지중해 기슭에서 태어난 우리의 원료, 유리. 내리쬐는 태양이 해변과 자연을 아름답게 비추는 그곳에서 이집트 장인들의 도움으로 탄생한 빛나는 아름다움. 지중해의 유산과 따뜻함을 그대로 담은 이 접시는 섬세하고 다재다능한 유리. 오직 하나의 소재만으로 창조적인 디자인과 다양한 색감을 이끌어낸 작품입니다. 더욱 예술적이게도 모든 작품은 친환경 재활용 유리로 빚어졌다는 사실. 라 메디테라니아의 음식을 담는 건 식탁을 차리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 한 부분에 지중해의 빛이 내리는 것입니다.